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민수기 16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너희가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회중 가운데서 망하게 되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단과 아비람에게 가서 회중에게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가라 라고 합니다. 26절입니다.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그러니까 공동체의 질서를 깨뜨린 죄는 질서를 세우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악임으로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자와 함께 인간적인 동정심으로 함께 머물고 있으면 우리는 같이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으로 깨어 분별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세를 충성스럽게 섬긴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되었듯이 하나님은 질서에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심판당할 때 환경이나 사람을 쉽게 원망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라고 고백하죠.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교만이고 불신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악함에 빠져 영벌을 받지 않도록 돌이키라고 땅이 입을 여는 무서운 심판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심판 같은 사건이 올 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고 먼저 내 죄를 보고 회개해야 하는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마자 고라 일당이 스올에 빠졌어요. 33절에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이처럼 멸망 공동체에 있으면 다 같이 죽지만 구원 공동체에 속해 있으면 함께 살아납니다. 멸망 공동체에 속했던 250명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불로 심판을 당합니다. 그러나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 구원의 공동체를 이룬 그리스도인은 불처럼 임하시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반역은 불의 심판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성령의 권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악인의 장막에 머뭅니까? 의인의 장막에 머뭅니까? 우리 가정과 공동체에서 내가 질서를 무시하며 반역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믿음의 공동체에 속해야 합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있는 반역 공동체, 멸망 공동체에 속해 있으면 안 돼요. 악인의 장막에 머물지 말고 의인의 장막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믿음의 공동체에 속해 있어야 구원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안전한 공동체, 말씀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믿음 공동체에 속해 구원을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악인의 장막에 거하지 않고 의인의 장막에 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 공동체, 안전한 공동체, 말씀 공동체 안에 붙어있게 하시고 이것을 통하여 나에게도 들리는 말씀이 생겨나고 믿음이 생겨나 결국에는 믿음으로 구원으로 함께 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말씀을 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